네, 안녕하세요. 김동물입니다. 오늘은 낮에 좀 비가 많이 와서 밤에 좀 안 오는가 싶어서 나왔거든요. 비가 왔다 안 왔다 그러네요. 아마 우중런이 될 것 같고, 오늘은 우이천 2.5회전 할 건데 오른발이 마비가 아직도 낫지 않아서 굉장히 천천히 뛸 생각입니다. 우이천 물 많이 불었네. 굉장히 느리게 뛸 거고, 아마 비가 와서 뭐 자전거 타거나 뛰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천천히 2.5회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집에서부터 뛰어왔고 2.21km 뛰어왔습니다. 지금 벌써 오른발 브레이크가 잡히기 시작해서 아마 뛰다가 좀 뭐라 그럴까 멈춰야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뛰어보겠습니다. 어차피 코로만 숨을 쉴 거라 여유롭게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뛰어보겠습니다. 네, 0.5회전 했습니다. 0.5회전 반환점이고요. 페이스는 거의 8분? 8분, 8분 10초 페이스 그 정도 가고 있고, 와, 물소리 장난 아니다. 물이 불어서 장난 아닙니다. 일단 발 마비 오는 거는 계속 참아가면서 뛰고 있어요. 발이 엄청 끌리는데 나 뭐 안 되면은 2.5회전 못하고 일단 할 수 있을 때까지는 해보겠습니다. 네, 1회전 마무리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멈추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강물이 너무 불어나서 무섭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1회전으로 마무리하고, 코호흡으로 뛰니까 확실히 오버페이스 안하고 뛸만 했어요. 이제 뭐 러닝 그래프를 보면 알겠지만 돌아오는 반바퀴는 엄청 페이스 조금 올리면서 뛰었습니다. 그래서 대략 한 6분 페이스까지 좀 페이스를 올리고 뛰어서 컨디션 나쁘지 않았고요. 비가 오니까 조금 더 뛰기에는 상쾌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여름에 덥잖아요. 비가 내려주니까 시원하긴 합니다. 대신 몸이 다 젖습니다. 다 젖고 뭐 젖는 거 말고는 뭐 감기 조심해야겠죠. 집에 가서 이제 따뜻한 물에 샤워하고 감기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쉽긴 하지만 어차피 뭐 더 뛰었어도 점점 더 느려지고 힘들기만 했을 것 같아요. 지금이 딱 좋네요. 한 55분 정도 뛰었고 키로수로는 한 7km 정도, 네, 7.18km 뛰었습니다. 기회가 되신다면 우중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대신 이렇게 막 폭우 쏟아질 때 말고 조금 적당히 내릴 때, 왜냐면 도로가 좀 미끄럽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하셔서 우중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